시편 백사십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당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내 고난당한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어, 다윗이 그동안 살아왔던 삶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다윗만큼 억울한 사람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가 뭐 잘못한 게 뭐가 있겠어요? 어, 어렸을 때 하나님께로 아, 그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너를 왕으로 삼았어 라는 약속을 받고, 그리고 골리앗에게 나아가서 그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는 그 이방의 장수, 그리고 하나님의 를 굉장히 우습게 여기는 그를 전쟁을 통해서 이긴 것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이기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일들은 사실 우리 일 잘 풀리면은 그 다음에 더 잘 풀릴 걸 생각하고 기대하지 않습니까? 다윗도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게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더니 퍼레이드를 쭉 하는데 사람들이 막 환호하면서 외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요게 화근이 되었죠. 그래서 이 말을 오늘날로 얘기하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울은 보다 다윗이 더 위대합니다. 다윗이 더 훌륭합니다. 그런데 열등의식에 사로잡혔던 사울 왕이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 악령에 이렇게 딱 잡히게 되죠. 그래서 다윗을 굉장히 미워하고 일생도록 쫓겨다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게 다윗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사십 편의 배경이 바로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에 그때를 기억해서 그때 썼던지 아니면 그 나중에 썼던지 고즈음의 일들을 가지고 썼던 노래가 바로 오늘 시편 백사십 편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아멘. 뭐 다윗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잘못한 게 없는데 오늘 일 절부터 오 절은 다윗이 본인이 처해 있던 상황을 정말 이 자기가 쓸 수 있는 노래의 언어를 표해서 다 쓰고 있는 거죠. 그들은 매일 모여서 나를 해하려고 하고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그들의 말은 늘 나를 비난하고 비방하는 그런 말들을 하고 있다. 그리고 교만한 자들, 즉 사울 왕을 의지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올무를 놓고 함정을 파가지고, 함정 파는 거 쉽잖아요. 한 두세 사람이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거 금방 만들 수 있는 일 아닙니까? 그런 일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모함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사람들은 나를 비난하고 싸우기 위해서 매일 모이고 욕하고 독사같이 그 독사가 딱 물면 독이 있는 것처럼 그들의 말에는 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하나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 뭐죠? 어, 왕이었고 하나님을 노래하는데 어떻게 이런 저주의 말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습니까? 아, 이런 고민을 할 때 제가 어제 통독반 한 반을 갔습니다. 어딜 갔냐면 저희와 같이 이제 숨터를 오픈한 문정동 숨터 그 통독반이 또 저희 공동체여서 가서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한 자매님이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있고 상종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그 사람까지 품어야 되고 그 사람 어디까지 용서해야 됩니까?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다윗 이야기를 이렇게 쭉 하면서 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기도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주를 쏟아놓을 수 있는 건 다윗의 마음이 악해서 뭐 저 사람을 정말 하나님 좀 제거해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다기보다는 본인이 하나님과 너무 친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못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정직하고 솔직하게 기도했던 겁니다. 그렇게 정직하고 솔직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때로는 이해 못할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그리고 또 때로는 정말 막 화가 여기까지 치밀어 오르잖아요. 그러면 기도하시는 거예요. 정직하게. 하나님 나 정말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저 사람 때문에 정말 내가 미쳐버릴 것 같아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구하면요, 하나님이 그 모든 관계를 바꿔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일 절부터 오 절을 쭉 보면 다윗이 있는 그 현실이 뭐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상 받으면 상 받아야 될 일인데 지금 그렇게 쫓겨나오는 이 현실을 보면서 교회 모습이 그렇게 떠오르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 교회의 처한 모습이 어때요? 세상 사람들은 인터넷 댓글만 봐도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그 독사의 그 혀, 그, 이, 이, 이 독이 있는 그 뱀이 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를 꽉 깨무는 것처럼 무슨 교회 기사만 나오면 밑에 달리는 댓글을 보면 가관이에요. 뭐, 뭐 저 같은 사람은 목사들 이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잡사 뭐 이렇게 표현하면 집사를 잡사라고 표현하고 그러면서 교회는 아주 이 대한민국 사회의 해로운 집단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댓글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물론 우리가 그 댓글들을 보면서 반성할 건 반성해야 되고 그리고 또 고쳐야 될 건 고쳐야 되겠지만 어떨 때 보면은 그냥 싫은 거예요. 마치 사울 왕을 따르는 사람들, 사울 왕이 다윗을 그냥 싫어했던 것처럼 이유가 없어요. 그냥 사람들이 자기보다 다윗을 더 좋아한다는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냥 그렇게 다윗을 싫어했던 거죠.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 모습이 마치 교회가 처해 있는 모습과 너무너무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코로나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 기사들 보면은 교회가 타겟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씁쓸하지만 많잖아요. 다른 데서 뭐 이렇게 터지면 그냥 한 번 이야기하고 넘어가는데 교회에서 터지면 한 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나중에 그 사실을 쭉 밝힌 걸 보면은 그 사람들이 양성이 아니고 음성이 나왔는데도 그렇게 과장해서 보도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 참, 아, 이 영적인 공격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또한 교회가 대한민국 사회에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복지기관의 절반 이상의 재정을 담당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런 일들을 하면서도 그렇게 아, 비난을 받는 이런 현실을 보면 어떨 때는 정말 나가서 싸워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오늘 다윗은 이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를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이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 육 절부터 팔 절 그리고 구 절 이하에 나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밑줄 그으셔야 될 또는 동그라미 하셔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호와여 라는 단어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여가 일 절에 나오죠, 사 절에 나오죠, 육 절, 칠 절, 팔 절 다섯 번 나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러니까 다윗은 이 어려운 현실 가운데 이 현실을 타파하기 위해서 내가 사울왕 앞에 나가서 데모를 할까? 아니면 내가 혁명을 일으킬까? 아니면 내가 나아가서 저 사람을 죽이고 내가 새로운 왕으로 등극할까를 고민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현실 가운데 여호와여 앞에 나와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의 어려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바로 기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내 구원의 능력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전적인 신뢰를 다윗은 이 단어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여러분, 기도밖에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야, 목사니까 저렇게 얘기하지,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당장 내 눈앞에 먹을 게 없는데 어떻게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크게 보면요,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전쟁은 사실은 영적인 전쟁이에요. 오늘 다윗, 그 본문에 나오는 다윗 그리고 사울 왕을 따랐던 사람들이 다윗을 싫어했던 이유는 사실 따지고 들어가 보면 기득권 싸움이에요. 새로운 권력이 생겨날 때 다윗이 신흥 세력으로 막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왕의 편에 붙어야 되나 다윗 편에 붙어야 되나 사람들이 고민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새롭게 오는 이 싹을 빨리 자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다윗을 죽이고 싶었던 거죠. 이게 눈으로 볼 때는 세상의 정치 싸움 같고 기득권 싸움 같고 권력 싸움 같아요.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악한 영의 공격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려움을 겪고, 아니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이런 현실들을 가만히 보면 이거는 그냥 교회가 뭐 잘못했기 때문에 겪는 어려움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크게 보면 교회, 즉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는 악한 영들의 공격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영적인 공격은요, 육적인 힘으로 아무리 반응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겨낼 수가 없어요. 영적인 공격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반복적으로 수많은 전투들 가운데 우리한테 말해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구약 성경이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라고 우리는 이제 역사적으로 해석을 하지만, 크게 보면 요한계시록의 관점을 가지고 보면 이건 영적인 공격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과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 사이의 전쟁이라는 걸 알게 되죠. 그런데 세상이 훨씬 더 뛰어나요. 세상이 훨씬 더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전술적으로도 군, 어, 그, 그 군사력으로도 이 이스라엘 백성은 상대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길 때가 있습니다. 언제 이깁니까? 모세가 손들 때 이기잖아요. 아론과 훌이 그 손을 받쳐줄 때 이기잖아요. 엘리야가 언제 이깁니까? 그 수많은 팔백오십 명이나 되는 거짓 선지자들 앞에서 언제 이겨요? 머리 사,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부어주실 때 이기잖아요.
이 히스기야가 언제 그 많은 그 전 적국들 앞에서 이깁니까? 성전 앞에 나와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면서 기도할 때 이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언제 십자가에서 이기십니까? 아버지, 이 죄를, 아, 이 내 십자가 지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이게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지겠습니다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가 땀방울이 될, 아니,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그렇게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악한 영을 이기는 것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성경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는 것, 영적인 싸움은 오직 기도할 때만 이길 수 있다. 이걸 우리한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기도 외에는 우리를 유혹하는 것으로부터 이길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불렀던 찬양처럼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이 고백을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기도하는 게 조금 너무 소극적인 거 아닙니까? 이렇게 표현해요. 너무 우리의 삶을 소극적으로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께만 맡겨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움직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혼자 있을 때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걸 주시잖아요. 마찬가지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돕는 손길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지 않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기도는 소극적인 게 아니에요. 다윗이 힘이 없어서 기도했겠어요? 아니요. 그 다윗이 그 쫓겨다닐 때도 보면 다윗에게 나왔던 사람들 중에 부하 장수들 중에 얼마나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러니 사울 왕이 엔게디 동굴에서도 그렇고 십광야에서도 그렇고 충분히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죽이지 않았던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능력이 없으면 그를 죽일 수 있었겠습니까? 장수가 능력이 없으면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런데 죽일 수 있었다고요. 그 얘기는, 다윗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었어요. 육적으로도 사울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자기가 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적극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악인 처리 전문가라는 걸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누군가 나를 힘들게 했다고 해서 가서 응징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그 머리에 숯불을 놔가지고 더 막 어쩔 줄 모르게 만드는, 오히려 내가 힘을 쓰지 않고 내 마음의 평안함을 지키면서 그냥 그를 대했는데 그가 오히려 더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어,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오늘 이 전체적인 본문에 보면 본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을 악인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표현을 합니다. 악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럼 오늘날 우리도 동일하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악인은 누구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악인 그러면 아, 교회를 반대하는 사람들 이게 악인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의 역사, 지난 세계사를 쭉 살펴보면 교회가 악일 때가 참 많았어요. 자기들의 기득권과 자기들의 권, 그, 그, 이 권력을 위해서 다투고 돈을 주고 성직을 매매하고 또 어, 사제들이 해서는 안 될 몹쓸 일들을 하고 그리고 또 어, 그 성지탈환이라는 이름으로 사실은 영토 싸움 아닙니까? 이런 여러 가지 십자군 전쟁들을 하면서 교회가 악이었던 시대가 있어요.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악은 뭐고 악인은, 악인의 표현은 무엇입니까? 어거스틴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악은 선의 부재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악은 선의 부재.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악한 곳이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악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이 관점에서 본다면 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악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이게 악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 세대가 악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이 세대가 악합니까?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은 창조로부터 지금까지, 아니 어쩌면 바벨탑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지금까지 이 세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 세대는 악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이미 죄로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늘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바벨탑 썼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교만의 극치를 달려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이용해서 내, 내 것을 이루어갈까를 고민하는 게 악한 우리의 본능이라고요. 그러니 이 세대는 당연히 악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요, 세상의 문화, 정치 이런 삶을 이끌어가는 주관자들을 바울은 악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여러분들이 다 잘 아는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바울이 분명하게 얘기하죠. 우리가 싸울 대상은 누굽니까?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 권세자들, 그 다음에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과 싸워야 됩니다. 라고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다, 아, 바울이 그, 바, 그 다음에 좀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예요. 믿음의 방패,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신발, 그 다음에 이 말씀의 검, 이런 것들을 착용하고 이기십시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마지막에 딱 한 줄로 요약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밑에 나와 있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악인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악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 이거밖에는 없다라는 것을 바울이 다시 한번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자, 우리가 세상 살면서요, 그래요, 내가 주님을 믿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게 당연히 어, 알아요. 그렇게 승리하는 것도 알아요. 한, 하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지만 사실은 기도하다가 지칠 때가 있어요. 기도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기도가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다윗은 우리에게 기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비결 한 가지를 알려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십이 절의 첫 두 단어예요. 내가 알거니와 라는 단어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다윗이 고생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위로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와 함께 하셨는지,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어떻게 다윗을 안아주셨는지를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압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기에도 보면 욥이 제일 마지막에 다 이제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시고 나서 욥이 어떤 고백을 해요? 내가 눈으로 주님을 보고 있습니다. 뵙니다. 이런 표현을 해요. 하나님을 안 거예요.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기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 경험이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게 만든 거죠. 여러분 베드로도 한번 보세요. 그 우리가 그 베드로가 풍랑이 일 때에 그 막 무서워가지고 어쩔 줄 모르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오셔서 어, 나야 베드로야 그랬더니 어 예수님이십니까? 어 나야. 그러니까 어 예수님 정말 맞다면, 이 베드로도 참 그래요. 예수님 앞에 뻔히 보이는데 예수님이 맞다면 나를 명하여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걸 보고 어, 물 위를 그 걷는 베드로를 보면서 또는 제, 그, 그 믿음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그 믿음을 말하기 이전에 나중에 먼 훗날 베드로가 그때를 경험할 때, 그때를 추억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주님과 함께 물 위를 걸었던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끝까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리 힘들고 고난이 자기에게 주어진다 해도.
인간의 모든 물리학적 법칙을 뛰어넘은 그 거세게 부는 바다 위를 예수님과 함께 거닐었던 그 짧지만 그 거닐었던 경험을 베드로가 갖고 있었기 때문에 소아시아에 그렇게 고난과 박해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바다 위를 걷는 그 능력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겁니다. 라고 권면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끝까지 주님 앞에 아, 기도하고 끝까지 또 옆에 있는 사람을 위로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한 가지 비결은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오늘 경험할 때 내일 또는 다음 언젠가 이때 이 깊이 만나주셨던 그 주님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또 누군가를 위로하고 그렇게 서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바라기는 우리가 불렀던 이 시편 백사십 편의 노래가 바로 우리의 노래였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구해주셨고 나와 함께 해주셨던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 때요. 오늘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 오늘도 하루도 더욱더 하나님께 어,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더 깊이 주님과 함께 머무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위에 있는 많은 상황들, 환경들, 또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여러 사람들은 마치 풍랑이 있는 것처럼 나를 넘어뜨리려고 나를 바닷속으로 빠뜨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니 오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일어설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오늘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다윗이 불렀던 그 노래를 통하여 하나님 저희들 다시 한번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은 오직 기도 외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 속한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영적인 일은 영적인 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육적인 일들 또한 영적인 눈으로 해석되어지고 우리가 분노하지 않고 정말 악한 영에게 명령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 오늘 함께하여 주셔서 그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웃으며 행복하게 주님을 증거하고 나아가는, 그래서 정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샬롬의 평강을 누리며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떤 어려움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 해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내, 어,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정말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하나님께 그 전쟁이 속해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모든 일이 있음을, 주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믿고 선포하며 이제는 평안함으로 달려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